책 읽자. 아기 돼지 삼형제. 꿀꿀 꿀꿀 꿀꿀. <laughs> 아기 돼지 삼형제가 집을 떠났어요. 못된 늑대가 군침을 꼴깍. 아구 무서워. 꿀꿀 꿀꿀 꿀꿀. 일단 첫째 돼지가 지푸라기 집을 지었어요. 못된 늑대가 후, 지푸라기 집이 푸르르. 둘째 돼지가 나무집을 지었어요. 못된 늑대가 부, 나무집이 와르르. 셋째 돼지가 벽돌집을 지었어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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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튼튼한 벽돌집은 끄떡없네요. 응? 꿀꿀꿀꿀꿀꿀. 늑대 무섭지, 은희야. 못된 늑대가 굴뚝으로 쏙! 헉, 은희 이거 봐. 굴뚝으로 쏙! 아기 돼지 삼형제가 뜨거운 물을 보글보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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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끓여놨어. 아, 뜨거워! 못된 늑대는 멀리 멀리 달아났답니다. 꿀꿀 꿀 꿀 꿀 꿀 꿀꿀 꿀꿀 꿀꿀. 아, 재밌어, 아, 재밌어. 늑대 엉덩이 봐, 이니야. 응, 털이 없어졌어. 늑대가 슝슝슝슝슝슝슝슝슝슝슝슝슝 도망갔어요. 돼지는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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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 짠! 끝! 자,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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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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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 <laughs>